축구 전문 채널 스포츠 학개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축구 분석 전문 채널로서 여러분들에게 오직 축구 정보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축구 학개론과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제주 대 전북현대입니다. 제주는 4-3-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수비 안정과 속도 조절을 중시하는 운영을 선보인다. 유리 조나탄은 제공권과 문전 움직임에서 위협을 줄 수 있는 자원이지만 최근 전진 패스와 지원의 질이 다소 불안정하다. 남태희와 이창민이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전개를 담당하며 공격과 수비 사이 간격을 조율하고 있다. 김학범 감독은 현재 입지가 흔들리는 상황으로 전북전에서는 승점 확보에 집중한 수비 중심 전술을 펼칠 가능성이 크다. 주전 골키퍼 김동준의 선방 능력은 팀 전체의 수비 안정감을 높여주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이어서 전북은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좌우 측면 전개와 이선의 빠른 침투로 공격을 전개하는 팀이다. 콤파뇨는 타겟 역할과 마무리 능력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강상윤은 측면에서 속도와 볼 운반 능력을 통해 위협적인 찬스를 만든다. 전진우는 중원에서 전개 템포를 리드하며 2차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다만 제주 원정은 육지와 거리가 상당히 멀고 이동에 따른 피로도는 분명 경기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다. 공격력 자체는 우세하지만 제주 수비가 초반부터 밀집 방어로 대응할 경우 공간 창출에서 애로를 겪을 수 있다. 제주는 실점을 막기 위한 조직적 수비 운영에 집중하고 전북은 공간 제약 속에서 돌파구를 찾는 전개가 예상된다. 다득점이 아닌 탐색전 흐름 그리고 신중한 수싸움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골문이 쉽게 열리지 않는 상황 속에서 무승부 흐름이 매우 현실적인 그림이다. 두 번째 경기는 FC 안양 대 포항스틸입니다. 먼저 FC 안양은 4-5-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중원에서 수적 우위를 점한 채 볼점유율을 확보하려는 전략을 펼친다. 모따는 전방에서 침투와 득점 루트 창출을 맡고 있으며 야고와 마테우스는 측면 전개와 중거리 슈팅에서 활기를 불어넣는 자원이다. 중앙에는 김보경, 김정현, 리영직 등 기동력과 패스 전개에 능한 선수들이 배치되어 있어 미드필더 숫자 싸움에서 확실한 우위를 기대할 수 있다. 특히 홈 경기에서는 전반부터 볼 소유를 통한 슈팅 기회를 적극적으로 창출하며 전개 리듬을 끊임없이 유지하는 경향이 강하다. 이어서 포항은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빠른 측면 전개와 최전방의 결정력을 중심으로 운영된다. 이호재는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과 마무리 능력이 뛰어난 자원이지만 전진 패스 공급에서 기복이 존재한다. 조르지는 측면 돌파와 컷인 슈팅에서 활로를 모색하고 있으나 오베르단의 부상 공백으로 인해 전개 중심이 불안정한 상황이다. 특히 중앙에서는 원래 풀백인 신광훈이 임시로 기용되고 있고 경험 부족의 김동진과 함께 기동력과 압박 지속력 모두에서 약점을 보이고 있다. 안양은 볼 소유와 슈팅 기회 창출에서 꾸준한 패턴을 형성하고 있으며 중원 싸움에서 구조적으로 우위에 있다. 포항은 대체 자원의 활용도와 템포 유지 능력에서 한계가 보일 수밖에 없는 구성이다. 중앙을 장악하는 팀이 승리한다면 그 주인공은 안양이 될 가능성이 높다. 세 번째 경기는 코모 대 인테르입니다.
먼저 코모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역습에 초점을 맞춘 전개를 시도하고 있다. 두비카스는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에 능한 자원이지만 팀 전체의 전개 속도는 다소 둔화된 상태다. 니코 파스와 카코레가 이선에서 볼 배급과 압박 연결을 맡고 있으나 중원과 수비 사이 간격이 벌어지는 문제가 잦다. 골다니가의 징계 결장과 아산 다이아운의 로베르토 도세나의 부상 이탈로 인해 수비진의 선택지가 제한되어 있고 특히 빌드업 구간에서 압박을 받으면 실책성 전개가 자주 발생하고 있다는 점이 불안 요소로 작용한다. 이어서 인터밀란은 3-5-2 포메이션으로 점유율을 바탕으로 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특징이다. 튀랑은 측면에서의 유연한 침투와 연계 능력을 갖춘 자원이며 덤프리스는 윙백으로서의 전방 침투의 강점을 보인다. 바렐라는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과 탈압박, 템포 조절 능력까지 두루 갖춘 핵심 자원이다. 인터밀란은 중원과 측면 모두에서 주도권을 쥘 수 있는 전력을 갖춘 상태이며 수비진의 전열이 무너진 코모는 지속적인 압박과 빠른 전개에 버티기 힘든 흐름이다. 결국 이 경기는 인터밀란의 흐름 속에서 일방적인 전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학개론과의 중간 휴식 타임입니다. 저의 정보글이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댓글란에 기재해둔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나폴리 대 칼리아리입니다. 나폴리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경기를 지배하는 전술을 추구하는 팀이다. 루카쿠는 박스 안에서의 제공권과 마무리 능력을 갖춘 자원이며 폴리타노는 측면에서의 드리블과 컷인 능력으로 위협을 더한다. 앙귀사는 중원에서 왕성한 활동량과 템포 조절 능력을 동시에 갖춘 핵심축이다. 주앙 헤수스, 부온조르노, 로보트카의 부상은 전력에 영향을 주긴 하나 대체 자원들의 조직력이 일정 수준 유지되고 있어 전술 안정성은 여전히 살아있다. 특히 홈에서는 점유율을 바탕으로 높은 라인을 형성해 상대를 몰아붙이는 방식이 효과적으로 구현되고 있다. 이어서 칼리아리는 3-5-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수비적인 라인과 역습 위주의 전개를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한다. 피콜리와 조르테아는 전방에서의 움직임은 활발하지만 중원과의 간격이 벌어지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 아도포는 중원에서 수비적 기여는 좋지만 탈압박과 볼 배급 측면에서는 한계를 보인다. 솔다티의 부상으로 인해 수비 라인의 깊이가 부족해졌으며 특히 하프스페이스 대응 능력이 떨어지고 있다. 나폴리는 부상 이탈 속에서도 안정된 전개 구조를 유지하며 홈에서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칼리아리는 원정에서 수비 집중력과 전개 밸런스 모두에서 약점을 노출하고 있다. 결국 이 경기는 나폴리의 주도 하에 경기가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다섯 번째 경기는 베티스 대 발렌시아입니다. 먼저 베티스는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파블로 포르날스와 로셀소가 이선에서 중심축을 형성하며 전방 압박과 전개 템포에 관여하고 있다. 바캄부는 전방에서의 결정력과 제공권 싸움에서 기복이 있으나 문전 침투 타이밍이 좋아 슈팅 찬스 포착에는 강점이 있다.
다만 마르크 로카, 베예린, 아빌라, 사발리 등 수비 및 중원 자원의 대거 이탈로 인해 밸런스 유지에 어려움이 있었고 최근에는 로셀소의 포지션 가담폭을 키워 수비 부담을 분산시키고 있다. 이어서 발렌시아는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수비적인 조직력과 빠른 역습 전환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다. 사디크는 활동량이 풍부한 스트라이커지만 결정적인 마무리 능력보다는 연계에 치중하는 플레이가 많다. 디에고 로페즈와 하비 게라는 이선에서 속도와 기술로 측면에서 위협을 가하지만 크로스의 질이나 마무리에서 기복이 크다. 베티스는 로셀소와 포르날스의 볼 배급을 중심으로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틀을 갖추고 있으며 발렌시아의 측면 수비 공백과 중원 압박 회피력 부족은 결정적인 약점이 될 수 있다. 후반부 집중력 유지 여부에 따라 오버 가능성도 있겠지만 기본적인 경기 흐름은 베티스 우세의 저득점 흐름에 가까워 보인다. 여러분, 이것으로 모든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대와 성원에 힘입어 더욱더 발전하는 축구 학개론이 되겠다고 굳게 다짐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으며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저 학개론의 발전된 모습을 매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